아, 저기 우리 씨제이 삼촌, 츤데레 씨제이 삼촌, 로젠 삼촌 고생들 하시고 음료수 하나씩 드려야겠지 오늘은. 자, 하고 포카리 하나 꺼내고. 안녕하세요. 로, 롯데 사장님 것도 여기 있나?
롯데? 아, 롯데는 조금 있으면 올 거야.
롯데 사 언니 요렇게 두 개 꺼냈어요?
응. 한 개 담을까?
아니, 저기 삼촌들 줄 거야. 고생하시는 우리 삼촌들을 위해서 씨제이 삼촌이 여긴가? 아, 여기 롯데, 롯데 먼저 드려야겠다. 롯데, 씨제이가, 응, 씨제이. 씨제이 맞나? 씨제이 맞나 보다. 응. 이렇게 가끔 일 년에 한두 번씩 음료수 드려요. 저희 거 물건 해주시고. 저 씨제이 삼촌이 말이 없어요. 사람이 말을 시켜도 말을 안 듣고 막 그러는데, 아, 만나서 그걸 시키고 가야겠다. 어디 가서 올까? 기다려야 되나? 자기야! 로젠! 삼촌은, 저 삼촌도, 로젠 삼촌 포카리 먹죠?
어디?
응, 술 안 마시잖아.
잘 먹어.
술 안 마시니까. 하나 더요. 저한테 친절하니까 로젠 삼촌. 사장님! 사장님! 네, 수고들 하세요.
어, 음료수 있다, 뒤에. 뒤에 음료수 있다.
갈게. 수고해요. 네. 이렇게 오늘은 저녁에 외국인들이 많이 왔네요. 포리너들이.
그치?
여기 트렁크 사장님도 친절하신데. 날이 이 정도만 돼도 좋을 것 같아요. 도깨비 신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